육십일 페이지에 이 단어가 써 있어요. 공급이라는 단어를 영어 단어로 할 때 provision이라는 영어 단어를 썼거든요. P R O, 이거는 무엇 무엇을 위한이라는 뜻이고 말 그대로 그 뒤에 있는 비전은 우리가 아는 최종 목표, 목표, 우리의 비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주신 그 그림과 영역. 그러니까 공급은 비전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공급은 내가, 너가 최종 목표, 목적지로 갈 수 있게 하기 위해 그 전에 내게 오는 것을 말한단다. 비전을 위해서 오는 것이 공급이지. 그러니까 공급이라는 말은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미리 주시는 거예요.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미리 주시는 공급, 공급을 물질에 제한시키지 말아보세요. 공급을 여러분들이 지금 갖고 있는 건강, 그리고 시간, 그리고 오늘 살아갈 때 성령 충만한 에너지, 그리고 관계, 그리고 그걸 또 물질. 이 공급을 비전을 위해서 써야 되는데 비전을 위해서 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공급보다 먼저 비전이 있어야 돼. 비전이 없다면 비전을 위해서 오는 것, 즉 공급이 필요하지 않은 거지.